애기들이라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다 챙겨줘야 되네요.
네, 맞아요. 선생님들이 이 안전벨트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매주고 있어요.
저도 안전벨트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어, 한 삼 년 차 동안 일했는데 월 급여를 팔십만 원 받았어요. 생활비도 안 되는 돈이었기 때문에 낮에는 축구 선수들을 교육을 하고 레슨도 해주고 야간 피씨방 알바라든가 쉬는 하루에는 일용 노동직으로 가서 일을 한다든가 테이블을 닦는 호프집에서 일을 한다든가 네 시간 자고 일어났다가 일하고 세 시간 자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잠도 자면서 그때 일했는데 그때도 목표가 있었거든요. 나만의 센터를 차려서 내가 지금 머릿속에 그려놓은 그리고 서류상으로 기록해둔 이런 브랜드들을 한번 펼쳐보겠다, 내 걸 꼭 해보겠다라는 목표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버텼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수, 수업하시고 있다가 네, 끝나시면 제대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이제 수업이 끝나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레슨 마치고 이제는 취미반 아이들을 이제 곧 지도할 시간이 돼가지고 곧 준비하고 또 취미반 아이들 수업 시작합니다.
아, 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저는 구십오 년생 김진솔이라고 하고요. 현재 솔사커 축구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고 프로 선수들을 직접 지도를 하고 있고 프로 선수가 되고 싶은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는 대표 김솔이라고 합니다.
뒤에 수업이 또 있다고 하셨는데 바로 또 수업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맞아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구조가 이렇게 두 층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따가 삼 층에서 교육을 한번 하고 사 층에서 이제 어린 친구들을 또 교육을 시작하고요.
네.
교육을 하는 동시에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비어있는 층에서도 교육을 합니다.
어, 여기가 지금 사 층이니까 삼 층에서도 운영이 되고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는 단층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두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거를 좀 볼 수 있도록 인테리어부터 좀 구비를 해놓은 편이에요.
어, 네.
이쪽은 저희 직원분들이 사용하는 사무실이고요.
네. 네.
여기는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세 명만 출근을 해가지고 나머지 두 분은 또 못 나오셔가지고.
그럼 직원분들이 총 다섯 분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차량 선생님까지 한 분 계시고 저를 포함한 네 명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축구센터는 어, 앉아도 되나요?
네. 어, 어, 그럼요, 그럼요.
아, 네.
네, 편하게.
<laughs> 여기, 네.
네.
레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들의 전문성을 보고 많이 오거든요. 근데 아이들 취미반이나 축구센터 같은 경우에는 전문성도 전문성이지만 서비스를 어떻게 해주냐, 그 서비스에는 저희가 현재 갖춰놓은 시설이나 선생님들이나 저의 태도, 서비스의 하나의 일종이 될 수도 있고, 이 업은 거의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난다는 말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 저 또한 그래서 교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좀 멈추지 않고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과. 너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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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줄게. 자, 공 꺼내줘. 골 들어간다, 우리가 골 들어간다.
대표님만 지금 신나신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아.
제가 신나야 아이들도 자동적으로 신나져요.
아. <laughs> 이런 친구들이 이제 나중에 월드컵도 뛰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이런, 그쵸. 잘 봐줘야 되죠.
모르는 일이니까.
다들 어렸을 때는 좋아서 시작을 했다가 그 좋아하는 게 취미가 본업이 되고, 저 또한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은 축구를 워낙 좋아해서 이 흥미를 좀 잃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너무 크죠.
네. 어. 아, 여기 더 넓네요.
네, 맞아요.
어.
우리 전체, 우리 검정색 라인에 붙읍시다.
안녕.
공 올려놔주세요.
날이 더우니까 오시자마자 에어컨부터 틀어주시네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해도 아이들은 또 땀을 정말 폭포수처럼 흘려요.
아, 그쵸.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이런 교육 시스템 같은 것들은 대표님께서 다 연구를 하신 거예요?
예, 맞아요. 프로그램이나 그리고 아이들 연령별에 따른 연구도 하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교육도 하고 저희만의 방식으로 또 바꿔서 수업을 하기도 하고 있어요.
네. 어, 여러 가지 시도를 또 해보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프로그램 하나 교육을 하기 전에는 저희 선생님들끼리 한번 시범을 돌려봐요.
네. 이게 도움이 되는지.
네, 그 현장을 보면 되게 웃기시긴 할 텐데 정말 애들처럼 그거 하기 싫어요 뭐 이런 질문도 하고.
아, <laughs> 아, 선생님들끼리.
네, 왜냐면은 프로그램도 프로그램이지만 아이들이 그랬을 때 우리 저희가 대하는 attitude가 취미반은 중요하거든요.
네.
이해하기 쉽게 말도 해줘야 되고 설명도 해줘야 되는데 너무나 다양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거다라고 교육을 해주고 있어요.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선생님들이 교육자로서 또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것도 맞겠네요.
아, 그쵸. 단순히 아이들을 지도하는 지도자가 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의 센터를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을 또 길러내는 게 저의 지금 현재의 목적이라 저 또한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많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준비! 고! 그렇지! 삼, 고! 사, 이, 일!
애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실력적으로나 기량적으로 보면은 좋은 실력은 아니지만 애들이 즐기면서 하고 있고, 이것도 실력이 많이 늘어서 지금 성장해서 바뀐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런 거 보면은 계속 우상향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 실력은.
어,
준비! 이, 일! 아하!
이번 세션은 어떤 걸 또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어, 지금 방금 아이들이 패스를 배워봤는데 그 패스를 limited pressure라고 해서 제한된 압박이 있는 상황 속에서 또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시합 전에 일 대일 경합 프로그램을 한번 하고 시합을 뛸 예정이에요.
네. 어, 약간 그 압박 수비를 벗어나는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쵸. <laughs> 뭐 그런, 그런 훈련인 거죠.
네. <laughs>
하이파이브. 골 다음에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레드.
애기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애들 <laughs> 처음에 비해서 되게 이해력이 그래도 빨라가지고 쉽게 잘 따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 삼 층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네요, 지금.
아, 네, 맞아요. 이제 더, 아니, 저학년이다 보니까. 어, 누가 골랐어?
아. 갑자기 옷은 왜 입히는 거예요?
아, 이제 마지막 축구 시합 해가지고 아이들 이제 팀 나누기 위해서.
네. 아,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오늘 배운 거를 시합을 하면서 이제 써먹겠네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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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드리블이랑 슈팅 해봤던 거를 한번 시합 때 한번 적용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네. 어.
승찬이 아니야. 승찬이 선생님 팀이야. 승찬이 쪽으로 오세요.
삼 층도 지금 이제 축구 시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제 마지막 토픽에 오늘 마지막은 항상 아이들이 그 토픽을 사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시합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네. 어.
잘 준비하고.
오늘 이제 수업이 끝난 거예요?
네, 맞아요. 여기 삼 층 수업에서는 이제 수업이 마무리된 거고, 이제 사 층에서 이제 오 세 친구들도 수업이 있어서 올라가 보면은 이제 오 세 애들 수업을 할 거예요.
어. 네. 아, 어, 앉아. <laughs> 옆에서 자꾸 뭐라고 하는 거예요? 찍어달라고요?
네.
하준이는 꿈이 뭐예요?
저요?
네.
돈 버는 사람이요.
얘들아, 도양쌤한테 가자.
야, 가자!
여기는 지금 평수는 어떻게 되나요?
어, 여기는 지금 실평수는 각 층마다 칠십팔 평 정도로 저희가 양층 합치면 한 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요.
네.
이 업계에서는 그렇게 좁은 평대는 아니고 대부분이 팔십 평에서 백 평대를 찾고 있는데, 근데 좀 더 퀄리티를 갖추고 시설에 대한 만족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 정도 평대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시장조사하고 좋다고 해서 계약을 한 게 아니라 아이들 인원이나 연령별 초등학교 개수나 유치원 수나 그리고 유동 인구나 차량 운행을 했을 때 차량 운행의 시간들이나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상향을 하고 있지 않나.
네. 음. 꼼꼼하게 또 상권 분석을 다 하셨던 거네요.
네, 정말 많이 돌아봤고 이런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음, 보증금하고 월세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각 층마다 지금 보증금은 삼천만 원씩 들어가 있고요.
네.
월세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까지 합하면은 대략 양층 합해서 오백만 원 정도?
거의 뭐 돈으로 치면 육천오백 정도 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양층 같이 했을 때.
월세가 오백만 원이면은 이 또 적지 않은 금액인데 좀 부담스럽진 않나요?
네. 월세가 부담이 될 수준은 아니지만 근데 월세가 아깝다는 생각은 당연히 갖고 있어서 이 월세를 내는 것보다 나중에 제 이자를 내면서 제 건물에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게 목적입니다.
음. 네. 그럼 요런 시설들이 갖춰진 공간을 꾸리는 데는 초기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나요?
어, 저는 여기 초기 비용은 한 이억에서 이억 삼천 정도를 잡았고요.
네.
실투자금은 한 이억 이천 정도가 들기는 했어요. 차량까지 합해서 아끼고 아껴서 모으고 모았던 돈이랑 그리고 친구들 주변 도움을 좀 받아서 오픈했습니다.
네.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원래 제가 수익 분배로 따지면은 한 천팔백에서 이천 정도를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조가 나오는데, 네, 근데 이천만 원까지는 절대 못 가져가게 제가 투자를 좀 더 많이 하고 있고 선생님한테 급여를 좀 더 올려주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천오백 선에서 천칠백 선이 나오고 있어요.
순수익으로? 어. 네. 음. 네. 생각보다 굉장히 또 수익성이 좋네요.
처음에 시설에 대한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고 사실 인건비에 대한 부분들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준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센터를 안정화시키는데 또 목적을 가지고 있어서 천오백을 벌었다, 이천을 벌었다, 현재 그 목표 지점에 왔다 그래서 행복하고 이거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한테 인사! 그렇죠. 안전벨트 매세요.
애기들이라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다 챙겨줘야 되네요.
네, 맞아요.
어.
아이들은 안전벨트를 잘 안 매기도 하고 지금 팔, 구 세보다 더 어린 유치부 친구들은 선생님들이 이 안전벨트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매주고 있어요.
저도 안전벨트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어, 아니요.
아, 아, 네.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laughs> 출연을 결심하시게 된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축구라는 이 종목 자체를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선수 때부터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해서 시작한 업이 현재까지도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업이 내가 잘하는 업이 되었고, 대부분의 지금 학원도 교육하는 교육업 자체들이 시기가 안 좋은 시기다 보니까 예전만큼 교육업에 대한 수익 구조가 이렇게 많이 잘 못 나오는 걸로 얘기를 들었어요.
음,
그런 분들한테도 이런 준비를 통해서 목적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의 수익 구조는 또 가져갈 수 있고 그런 교육적인 부분들이 저를 보면서 좀 힘도 내시라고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축구를 해오신 게 언제부터 축구를 하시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축구를 했고 열 살 때부터 해서 한 십삼 년, 십오 년 가까이를 축구를 했었는데 그 선수들을 그만두고 지도자를 바로 시작했죠, 저는.
네. 아, 축구 선수의 길로 안 가고 지도자의 길로 갔단 말씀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어렸을 때는 그 국가대표 선수하고 프로 선수가 되는 게 목적이고 지금 친구들도 다 똑같을 거예요.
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점점 현실과 마주하고 현실을 마주했을 때 빨리 제 객관화를 한 것 같아요. 너무나 뛰어난 선수들이 많고 너무나 타고난 선수들이 많거든요.
네.
선수들 보면서 아, 나는 저런 선수들이 될 수 없다면은 저런 선수들을 지도할 수 있는 지도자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서가지고 대회를 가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대회 가는 친구들을 보내고 저는 자격증을 따로 다녔거든요. 네.
자격증이라면 어떤 자격증을 또 따로 다니신 거예요?
축구에서도 필요한 지도자 자격증이 있어요. 저만의 센터를 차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더 컸거든요. 그래서 그때 지도자 자격증뿐만 아니라 컴알 뭐 자격증, 유아 놀이체육 자격증, 놀이체육 자격증, 전문 스포츠 지도자 자격증, 운영하는 노하우들을 듣기 위해서도 많이 강연도 보러 다니고 이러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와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선수가 안 되고 지도자로 이렇게 오신 거에 대한 후회나 좀 아쉬운 점 같은 것들은 좀 없으신가요?
아쉬움이나 이런 거는 진짜 단 하나도 없고요. 제가 그 아쉬움을 갖지 않기 위해서 일 년을 더 했어요.
어떤 걸 더?
축구 선수로서의 활-, 그 생활이라고 하나요?
네.
축구 선수로서 포기하지 않고 일 년을 더 했어요. 지금 그만두면은 나중에 무언가 다른 일을 시작했을 때 나는 후회하겠다.
네. 아, 아쉬울까봐 미련 때문에.
미련을, 내 미련을 갖고 뒤를 돌아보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그 뒤돌아보지 않기 위해서 일 년의 시간을 가지면서 더 쏟아냈던 것 같아요.
음.
그 시간을 갖고 나니까 이제 나는 그럼 뭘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고, 팀 지도자는 나하고 성향이 안 맞는 것 같다. 개인을 지도해보자. 프로 선수의 개인 트레이너들이 돼보자. 모순된 얘기지만 그걸 알아야 돼서 팀에 들어갔어요. 왜냐면 제가 개인 지도자를 해야 되면은 팀에서는 선수들 지도를 어떻게 하고 있고 팀에서의 선-, 겪는 선수들의 고충은 지도자가 봤을 때 뭐고 알아야 되잖아요.
네. 아, 내가 그 현장에서 진짜 어떤 것들이 고충으로 다가오는지를 직접 경험을 해봤던 거네요.
네, 맞아요.
음.
그러면서 그 팀에 들어가서 선수들 지도 한 이 년에서 삼 년 가까이 했는데 그때가 인생에서 그래도 가장 행복했지만 가장 <laughs> 빈곤했을 때가 아닌가. 한 삼 년 차 동안 일했는데 이 년 차가 넘어가는 시기까지 월 급여를 팔십만 원 받았어요. 생활비도 안 되는 돈이었기 때문에 낮에는 축구 선수들을 교육을 하고 레슨도 해주고 야간 피씨방 알바라든가 쉬는 하루에는 일용 노동직으로 가서 일을 한다든가 테이블을 닦는 호프집에서 일을 한다든가 네 시간 자고 일어났다가 일하고 세 시간 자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잠도 자면서 그때 일했는데 그때도 목표가 있었거든요. 나만의 센터를 차려서 내가 지금 머릿속에 그려놓은 그리고 서류상으로 기록해둔 이런 브랜드들을 한번 펼쳐보겠다, 내 걸 꼭 해보겠다라는 목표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버텼던 것 같아요.
음.
좀 더 맞춰서 해주면 성인, 성인반들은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축구 센터를 운영하시려고 준비하시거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네. 망설이면은 사실 어떠한 일도 실행을 할 수 없고 실행하지 못한다면은 어떠한 발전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유혹들에 너무 자신감이 떨어져서 시작을 못 하시지 말고 무엇이든 좀 부딪혀 봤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오늘 인생스토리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저 또한 제가 그동안 머릿속에 담아왔던 생각들이나 저도 몰랐던 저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피디님께서 제가 생각지도 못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편으로는 얘기를 하면서도 저도 생각을 곱씹게 되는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고, 저한테는 너무나 값진 경험들이고, 그리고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제가 하는 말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은 저는 그걸로 너무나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인생스토리 화이팅!